손의 그립을 풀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그립을 꽉 잡고 돌리면은 굉장히 힘들고 돌리기가 둔탁한 느낌이 나요. 근데 살짝 가볍게 쥐기만 하고 돌리면은 잘 돌아가요. 여기서 또 하나, 내 손이 크게 이렇게 움직이면은 속도가 안 나와요. 이게 몸의 중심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자리에서 이렇게 돌리면 되게 빨리 돌죠. 내 몸이 이 손이다 생각을 하면 제자리에서 이렇게 똑바로 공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힘이 들어가면 자꾸 클럽이 앞서 와서 공이 당겨지거나 깎여 맞아서 슬라이스가 나죠. 내가 우향으로 했으면은 배꼽이 뒷면 쪽으로 향할 때 채가 내려와야 돼요. 채가 내려올 때 무릎만 살짝 가지면서 내려오면은, 그러면은 채는 이렇게 올라갔는데 내려올 때는 뒤에서 내려오게 되죠. 이렇게 돼야지만, 손보다 클럽 헤드가 뒤에 있어야지만 한시 방향으로 부러졌다가 들어오게 돼요.